예수님이 이때 나이가 30대 초반이에요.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여인의 나이가 제 추정에는 적어도 30대 중후반은 됐을 것 같아요. 딸아라고 부르세요. 왜 딸이라고 부르셨을까? 오랫동안 혼자 고통받는 여자를 위해서 안타까워하고 애태우시고 아파하시는 아버지가 있습니다. 하나님이신 거예요. 세상을 사는 우리는 아버지를 잃어버렸습니다. 저는 어릴 때 부모님이 먹고 사는 게 버거워서 외할머니 댁에 맡겨진 일이 많았습니다. 외할머니, 이모, 삼촌이 저를 너무 잘 대해주셨거든요. 맨날 할머니한테 물어봤어요. 엄마 언제 와? 마음이 그렇게 허전한 거예요. 부모와 떨어진 마음이 그렇더라고요. 제가 국민학교 1학년 때 저희 부모님이 교회를 개척을 하셨습니다. 여러모로 이제 여유가 없으셨던 것 같아요. 1학년 때 소풍을 갔는데 저 혼자 갔어요. 다른 애들은 저 말고 모두가 엄마랑 같이 왔더라고요. 딱 점심시간이 되니까 티가 나는 거예요. 엄마들이 다 돗자리 깔아놓고서 아들아 일로 와라 싸왔던 도시락을 먹는데 저는 어디도 갈 데가 없어요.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. 그렇게 <laughs> 잠깐 떨어져 있는데도 마음이 서럽고 허전하고 두렵고, 저는 지금 새 아이의 아빠이기도 하고 교회에서는 담임 목사라고 앞에 서서 큰 소리도 뻥뻥 치는데 제 마음은 여전히 어린아이와 같습니다. 무섭고 겁나는 게 너무 많아요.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도 모르겠고요. 그 누군가가 제 손을 좀 잡고 데려가 줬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가 필요합니다. 하늘 아버지가 필요해요.